네, 앞서 전해드린 사건과 관련해 막을 방법은 없었는지 또 보완할 점은 무엇인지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. 대한아동학대방지협회 공혜정 대표 나와 있습니다. 어서 오세요, 대표님.
네, 안녕하십니까?
본 질문 들어가기 전에 이거부터 한번 여쭤볼게요. 이 앞선 아동의 경우에 지적장애도 있었다고 하고 또 학대 의심 신고도 있었습니다. 이 경우 우리 그 아동복지 시스템상 어떻게 관리되는지부터 한번 짚어주신다면요.
이 아동의 경우는 이제 신고에 의해서 아동학대가 발견된 경우였거든요.
음,
그래서 어, 첫 번째 이제 아동학대 신고가 들어오면 경찰이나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이 출동을 합니다.
음, 예,
그래서 이 아동 아동학대 사례 판단을 하게 되고요.
예,
아, 이게 이제 아동학대라고 판단이 내려지면 어, 이 아동을 분리를 시킬 것인가, 그 가정에서 그냥 보호를 할 수 있도록 할 것인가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.
아하, 예,
그런 판단이 되면 이제 사례 관리를 위해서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개입을 하게 됩니다.
음,
그래서 아동학, 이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는 아이들을 쉼터로 보내거나 장기보호시설로 보내는 그런 판단도 하게 되고요.
예,
그다음에 가정에서 보호되는 아이들을 위해서는 그 가정, 그 원가정 그 치료 프로그램을 어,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아동을 치료하기도 하고 그 부모에 대한 상담과 교육이 들어가기도 합니다.
예,
그리고 결국은 이제 이 모든 아동들에게는 어, 가정으로 건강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최종 목표입니다.
예. 앞서 신고 얘기하셨고요. 이 신고가 되지 않, 않아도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부모 가정에 또 지적장애를 앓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보통 이제 위기 가정이라고 해서 관리가 되지 않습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어, 이 이제 신고에 의지하지 않고 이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아, 이럴 경우에는 아동학대 의심성, 어, 의심률이 높아지겠다라고 생각하는 가정에 대해서는 이 아동 행복 지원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 지자체에서 이제 관리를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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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예, 예,
보건복지부에서.
예,
그러면 거기에 등록이 된 아동들은 그 지자체 공무원들이 직접 대면을 통해 가지고 아이의 상태라든지 그리고 그 가정의 상태를 확인하게 됩니다.
음, 음, 예,
그래서 어, 아동학대를 발견하게 되면 신고를 하게 되고요.
예.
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 가정에 맞춤형 복지 서비스가 지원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지금 시스템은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제대로 작동을 안 한 것 같은데 이번 사례를 대표로 왜 이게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지 짚어주신다면요.
어, 결국은 사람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,
이런 시스템이 있어도 어, 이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여서 어떤 이 개입을 해서 정말 이 아이를 구조하고자 한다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어떤 매뉴얼에 얽매이지 않고라도 그 가서 정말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
음, 예,
그런데 어, 시스템은 있으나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게 결국은 사람의 힘이란 말이죠.
예, 예.
그리고 사람의 사명감이고 사람의 마음인데 어, 이런 부분에 대한 교육이 조금 덜 되어 있지 않는가라는 그런 판단을 하게 됩니다.
이 사실 어, 학대나 방임이 의심될 경우에 좀 지자체라든지 공무원들이 적극적으로 대처하기에는 현, 현행법상 그게 어려운 겁니까?
어, 일단 이제 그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.
예.
사실은 뭐 이 아동 학대가 발생할 때마다 정부에서 손 놓고 있지는 않았거든요.
네.
어, 그 관계부처 장관 회의를 통한다든지 어떤 그 시스템을 뭐 개선을 한다든지 법과 제도를 고친다든지 굉장히 많은 노력은 해왔습니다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개선은 되고는 있으나, 그런데 이제 우리 현장에서 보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무언가 개선은 되고 있는데 무언가 제자리인 것 같은 이상한 느낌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.
그렇죠. 음. 예.
그것이 바로 구멍이 숭숭 뚫린 이 사람의 일이었다는 거죠.
아.
어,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요번에 이 아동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사각지대라고 볼 수는 없었습니다.
네.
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이 아동의 상태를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, 적극적인 개입이 없었고요.
음.
그리고 이 일단 이 친권자가 거절을 하게 됐을 때 이걸 강제적으로 어, 개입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. 이 아동이 정말로 뭐 정말 어떤 큰 상처가 났거나 뭐 사망을 했거나 그랬다면 어떤 적극적인 개입이 있었겠지만, 육안으로 봤을 때 뭐 이 아이한테 뭐 상처가 없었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소극적이 되거든요.
음. 예. 예. 예, 예.
뭐 그럴 수도 있지, 뭐 이런 생각들이 결국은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.
어허.
그래서 이 아동학대에 대한 이 현장에 있는 그 사람들의 아동학대 감수성이라 그래야 되나요?
음. 음.
민감성이라 그래야 되나요? 이런 부분을 조금 더, 어, 그 올릴 수 있는 교육이 조금 필요하고요.
올릴 필요 있고.
그리고, 어, 이 좀 강제력이 동원될 수 있도록, 예, 이 강제력이라는 게 사실은 나쁜 거는 아닙니다.
예. 예.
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아동학대는 의심만으로도 신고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음. 그런데 우리는 그 의심을 굉장히 나쁜 의미로 생각을 하잖아요.
예. 제가 지금 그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결국 권한의 문제 같은데, 예.
음, 네네.
권한이 없으니까 제대로 그 소극적으로 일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혹시 해외는 어떻습니까?
그렇죠. 아, 해외 같은 경우는 제가 모든 해외 사례를 알지는 못합니다만은, 예, 미국 같은 경우는 아동학대가 의심이 됐을 때 그 문을 열어주지 않거나 하는 경우에는 강제로 문을 개방을 하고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예. 지자체 공무원들도 그런 권한이 있다.
네네. 그래서 그 아동국이라고 해서 그 어떤 사법경찰 권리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. 예.
예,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동, 피아동을 모니터링을 할 때 언제 어디로 간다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그러나 이건 불시에 하기 때문에 예, 그런 부분이 우리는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
아하. 예, 알겠습니다. 우리가 좀 바꿔야 될 부분까지 짚어주셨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